해가 지며 비단 같은 노을빛이 긴 강을 수놓으니 천지가 내 행색을 더욱 웅장하게 하는구나. 내 여동생을 포함하여 많은 문인들이 전장을 마주하고 나서야 훌륭한 문장들을 써내려갈 수 있었지. 이 또한 일종의 기회라고 볼 수 있겠군.
이 해충 녀석이 포기하지.
천초백식을 한 호흡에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!
고통을,
몸부림쳐 보라고.
폭포 같은 기세와 주호를 다스릴 기운이여, 가끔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!
고통을 잊어본 적은 없습니다. 이런 건 슬프네요.
천초백식을 한 호흡에!
어이, 힘내. 어떻게 조금 더 해보면 나한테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.
응보되어라.
천초백식을 한 호흡에!
모든 것은 질서에 따라야 한다. 섭리에 반하려 한다면 누구라도 용서치 않겠다.